와르가의 형제도 이제 한 명밖에 남지 않았어.
게다가 옆에만 있어도 듬직한 라이언이 돌아왔으니 벌써 게임은 끝난 거나 마찬가지라고.
억울하다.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는 줄도 모르고 지금쯤 지구에선 크리스마스 파티가 한참이겠지?
이게 무슨 고생이냐? 우리 다그온은 지구의 평화라는 커다란 선물을 주는 산타클로스다 이거야.
이거 의외인데? 대포한테 저런 멋진 말이 나오다니.
너 칭찬을 이상하게 한다.
선배, 우리한테도 아주 멋진 선물이 있을 것 같은데요.
선물이라고?
지금 막 우주경찰대 함대에서 마드를 체포하는데 적극 협조하겠다는 기쁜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우주경찰대의 함대가 말이야?
아싸! 승리의 여신은 완전히 우리 편이야. 사르가스가 레이더망에 걸렸습니다. 공격해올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좋아. 마드와 연결하라. 우리 기동대의 명령에 따라서 순순히 복종을 한다면은 무슨 일이?
알 수 없는 중력파 발생! 조종기능 상실!
뭐야? 아니 어떻게?
충돌하다!
기적의 용사들!
우주경찰 기동대 같은 그런 조무래기들한테 잡힐 내가 아니야. 그렇게 많던 우주 범죄자들이 한낱 쓸모없는 먼지가 돼버렸다. 이제 내가 너희 다그온을 직접 심판하겠다. 너희 저 세상에서 우주를 지배하는 날 보게 되리라. <laughs>
가라, 마드야.
응? 잘못 들었군. 이제 여기 사르가스에 살아 숨쉬는 생명체는 오직 나 하나뿐이.
다그온이, 이 화성이 너희 무덤이 될 것이다. <laughs>
전멸이야.
구조를 요청할 만한 시간도 없었나 봅니다.
도대체 누가? 혹시?
이런 짓을 할 녀석은 마드뿐이야.
믿을 수가 없어. 어떻게 혼자서 저 많은 우주경찰 기동대 함대를 간단히 산산조각 낼 수가 있지?
혼이라도 나간 것처럼 뭘 그렇게 놀라냐? 역시 놈을 상대할 수 있는 건 바로 우리 다그온뿐이라고.
야, 라이! 다칠 뻔했잖아. 너 하루 이틀 조정해보냐?
큰일 났습니다. 조정이 불가능합니다. 긴급 상황! 엄청나게 강한 중력이 우리를 화성 쪽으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화성이라고? 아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 중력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힘이라고밖엔 생각할 수 없어.
인위적? 그래, 그 말이 맞아. 이건 마드가 꾸민 일이 틀림없어.
이대로 가다가 화성과 충돌합니다.
라이, 텔레파시를 써봐.
네, 용선배.
엄청난 중력이야.
우주경찰 기동대 함대도 이 강력한 중력의 힘에 말려들어서 전멸한 게 틀림없어.
다그베이스랑 함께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거 아니야?
저 분화구의 지하에 중력을 발생시키는 뭔가가 있어.
대체 무슨 방법이 없는 거야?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침착해라, 라이. 공포심을 없애지 않고선 빠져나갈 수 없어. 자신의 능력을 믿고 모든 정신을 다그베이스에 집중시키는 거야.
네.
천만다행이다. 어? 네 마음대로 안 될걸! 로프 발사!
라이가 시간을 벌어놓은 사이에 우린 이 중력파를 일으키는 발생장치를 찾아 없애야 해.
좋아, 내가 간다.
강렬, 잠깐 기다려! 분화구의 내부는 지금 뜨거운 마그마로 가득하다고. 가까이 가는 건 위험하단 말이야.
지금 그런 거 따지고 있을 때가 아니야.
열어!
기다려, 강렬!
붙잡아야 소용없어. 저 녀석 성격은 너도 잘 알잖아.
열어!
대포, 배웅 나온 거야?
뭐 그냥.
채, 대포 너까지 내 실력을 못 믿어 하는 거냐? 대포, 이 녀석!
강렬, 이 일은 내겐 역부족이야. 이번 임무만큼은 나한테 맡겨라.
안 돼!
만약에 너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마리아가 슬퍼할 거라고. 넌 정말 행복한 녀석이야.
끈질긴 녀석. 좋다. 나 역시 네 놈들이 그렇게 간단히 사라지는 건 원치 않아.
역시 마드였어.
꼼짝 말고 기다려라.
열어!
너 어떻게 된 거야?
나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 대포 그 멍청이가 불길 속으로 갔다고.
대포가?
우리도 출동이다. 더 이상 마드가 맘대로 하게 내버려둘 순 없어.
어? 다그베이스를 부탁하다, 라이.
선배, 다그베이스는 제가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아니, 다들 왜 그래?
중력파의 방해 때문에 도저히 비행할 수가 없어.
뭐라고?
<laughs> 날개가 꺾인 새를 보는 것 같고.
까불지 마! 날지 못해도 지지 않아! 융합 합체! 타투 파이어! 스탑 파!
겨우 이까짓 걸로 날 쓰러뜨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다니 와라타고!
싸움은 이제부터다! 파이어 블래스터! 그래, 남아있는 건 저 녀석 하나다. 저 녀석만 쓰러뜨린다면!
와, 뭐가 이렇게 뜨거워? 야, 대포, 겁낼 것 없어.
임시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 여러 곳의 천문대에 의해 확인되고 있는 정체불명의 거대한 운석이 지금 현재 화성을 지나고 있으며 계속해서 이곳 지구를 향해 빠른 속도로 접근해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에 대해 정부에선 만약의 사태를 고려해 긴급 대책본부를 설치했으며 세계 각국의 대표들이 회의에 들어갔습니다. 이후 이 거대한 운석에 대해서는
할아버지! 그 정체불명의 운석은 보통 운석이 아니라 우주인들의 본부 사르가소예요. 놈들이 여길 공격하러 오는 거라고요. 틀림없다니까요.
사르가소가 화성까지 오다니. 지금쯤 틀림없이 모두가 와르가이아 성인에 맞서 혼신을 다해 싸우고 있을 거예요.
루나, 말해줘요. 어째서 그들만이 이런 위험한 일을 해야만 하는 거죠? 도대체 뭐 때문에?
마리아.
할아버지, 다그온이 있으니까 뭐 걱정하진 않지만 지구엔 아무 일도 없겠죠?
이 숲을 한번 둘러보렴. 세찬 겨울바람 속에서도 나무와 풀은 절대로 지지 않아. 따뜻한 봄이 오면 새 생명을 탄생시키고 아름다운 꽃을 피우잖니. 인간도 자연과 똑같지. 아무리 험난한 일이 닥친다 해도 그렇게 쉽게 쓰러지진 않는 법이란다.
응.
안 돼, 다그베이스가.
라이언, 나도 같이 하겠어!
좋아, 라인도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어. 꼭 다그베이스를 지켜내야 해.
파워 버스터! 마그마 블래스터! 섀도우! 수리검! 됐어! 아니, 내 수리검을! 불사신이야, 뭐야?
저럴 수가. 마드가 거대해지고 있어.
잘 받아라, 다그온!
뭘 하려는 거지? 믿을 수 없어! 엄청난 파괴력이야!
이번엔 네 녀석들의 차례다!
이대로 두었다간
대포 이 녀석 잘난 척하고 나서더니 여태 뭘 하는 거야?
예, 중력파 발생 장치는 어디 있는 거야? 이제 몇 분 후면 내 드릴라이너가 녹고 만다.
라이노 회오리!
제동 터! 뭐? 먹히질 않아. 거대해지면서 파워도 세졌어. 지면 안 돼. 저 녀석 마드 한 놈만 쓰러뜨리면 전부 끝나는 거야. 모든 파워를 다 쓰라고. 마그마 블래스터!
고맙구나, 다그온.
뭐야? 또 커졌잖아. 알았어. 마드는 우리가 공격할 때 에너지를 흡수해서 그것을 자신의 에너지로 바꿨던 거야.
그렇다면 우리가 저 녀석을 공격하면 할수록 거꾸로 놈의 파워가 더 강해진다는 소리야?
뭐라고?
이제야 깨달았다. 아무리 애를 써도 너희가 날 이긴다는 건 불가능하다.
뭐?
놀랐다.
<laughs> 다그온이, 네 녀석들이 보여준 공격 에너지 덕분에 생긴 이 강력한 초광파가 어디로 날아갈지 잘 봐둬라. 다음 표적은 저기다.
지구? 설마?
그건 안 돼!
너희가 살고 있는 별에선 크리스마스가 되면 선물을 주고받는 풍습이란 게 있다. 이것이 바로 내가 너희 지구인에게 보내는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어디 해보시지! 널 이대로 내버려 둘 줄 알아! 몸이...
다 틀렸어. 이젠 끝난 거야. 마리아, 나대포 여기서 쓰러져서는 안 돼. 일어나! 마리아가 있는 지구를 지켜야 하잖아. 그게 바로 네 사명이란 말이야. 저건 중력파의 발생장치. 열아, 마리아를 부탁해. 드릴 전속력 발진!
<laughs> 지구의 어리석은 인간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가라!
아니,
다그베슬 기동! 모든 기능이 복귀됐습니다! 대포 선배가 중력파의 발생 장치를 파괴하는데 성공한 것 같습니다!
드디어 내가 해냈어! 강렬 보고 있냐?
대포, 훌륭하다. 이번엔 내 차례다.
이제 곧 죽을 녀석이 저승으로 떠날 준비나 하거라. 으야!
라인, 강력 화염합체다.
네? 하지만 슈퍼 파이어 다그온의 엄청난 에너지가 마드에게 모두 흡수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흡수해내기 어려울 만큼의 모든 파워를 동원한다. 와라, 라이언 컨키다! 촤!
알겠습니다. 강력 화염 합체 광파! 발사!
강력 화염합체! 와! 슈퍼 파이어 다그온!
이런 걸 두고 일석이조라고. 이 녀석과 함께 지구를 날려버릴 테다.
어느 누구도 우리 별 지구에 손가락 하나 대지 못한다. 슈퍼파이어 다그온 속에 숨겨져 있는 무한대 파워, 내 목숨을 걸고 끌어내 보이겠어.
이 느낌은 대체 뭐지, 라이언?
몸이 타는 것처럼 뜨거워지고 있어.
가라, 슈퍼파이어 다그온!
선배님!
대체 어쩌려고?
강철 같은 몸, 그리고 뜨거운 영혼, 마지막으로 굴복하지 않는 투지!
이 세 가지의 힘이 하나로 뭉쳤다! 이것이 바로!
기적의 다그온 파워!
트라이앵글
피!
아니, 이럴 수가. 다그온에게 이런 힘이 있었다니.
마디어, 결국 너도 흔적 없는 우주의 먼지가 되는구나.
누구냐?
내가 누군지 알 필요가 있을까? 넌 이제 아무 쓸모가 없다.
누구냐? 도대체 네 녀석은?
정말 잘했어요, 열아.
대포, 드디어 사르가스의 우주인을 모두 쓰러뜨렸어.
그래, 우리 다그온의 완벽한 승리야.
열아!
야, 강렬, 정신 차려! 자, 다그베이스로 빨리 들어가자.
선배!
라이, 너도 정말 잘해냈다.
큰일 났어요. 사르가스가.
뭔데 그래?
어?
이건...